우리는 세계를 꿈꾸고 우리는 혁신의 중심에 있습니다. 전 세계가 새로운 국제도시 아이페즈로 향합니다. 자연과 사람이 공존하는 도시 IFEZ. 글로벌 인재 양성의 도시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문화예술, 공연 등 여유로운 삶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사 차 산업의 선도기지로 경쟁력을 갖춘 IFEZ, 친환경 도시로 만들어가고 있는 아이페즈입니다. 이곳은 G타워 인천경제자유구역청 아이페즈야. 인천은 송도, 영종도, 청라를 세계적인 도시로 만들기 위해 도시계획을 하고 있어. 경제자유구역이란 각종 규제를 완화하여 외국인의 적극적 투자를 유치하기 위한 특별경제특구야. 인천은 관광할 곳이 많아 자주 오는 곳이야. 같이 가볼까? 인천 송도 센트럴파크는 꼭 한번 가볼 만한 곳이야. 센트럴파크를 둘러싸고 있는 높은 빌딩들이 멋있어. 이국적이고 야경이 더 멋지다고 해.
어, 쟤는 별 초승달 모양이야, 배.
현대적인 건물과 높은 빌딩을 배경으로 이쁜 사진을 남길 수 있어. 트라이브홀은 문화예술 공간으로 공연, 전시, 교육 대관이 가능하고 물 위에 세 개의 팽이를 붙여놓은 형상이야. 특이하면서도 멋진 건물이지. 밤에는 조명의 색상으로 더 아름답게 보여.
푸르른 자연의 풍경과 새소리, 시원한 바람, 호숫가 분수가 일품이고 해돋이 공원은 자연과 도시가 어우러지며 조깅과 아이들과의 산책을 하는 사람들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이야. 친환경적으로 만들어진 이 호수에는 잉어와 자라가 살고 있어. 이곳 아이페즈에는 글로벌 캠퍼스들이 자리 잡고 있지. 여러 대학들이 모인 만큼 각종 글로벌 이슈를 이해하고 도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야. 연세대학교 국제캠퍼스, 채드윅 송도국제학교, 인천 글로벌 캠퍼스는 조지 메이슨 대학교, 한국뉴욕주립대학교, 유타대학교, 겐트대학교 등이 있어. 학생들이 글로벌하게 공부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으로 해외 유학에 효과를 줄 수 있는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는 곳이야. 그럼 학생들이 즐길 수 있는 트리플 스트리트로 가볼까? 이곳 트리플 스트리트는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뒤쪽에 있는 네 개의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걷고 싶은 거리로 만들었어. 이쁜 사진도 찍고 먹고 즐기며 쇼핑을 할 수 있는 곳이지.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샵이에요.
그럼 한번 즐겨볼까? 인천경제자유구역 아이페즈에서의 하루였어. 너도 한번 와볼래?
데이필름이었습니다.